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에서 기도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이방신이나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편에서 세 가지. 첫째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둘째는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며, 셋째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심입니다. 인간의 편에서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일용할 양식이고, 둘째는 죄 용서이고, 셋째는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보호받는 것입니다. 오늘은 시험에 관해서, 다음 시간에는 악에서 보호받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13절에 보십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은 형통과 축복이고, 싫어하는 것은 아마 고통과 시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마치 시험의 바닥 같아서 인생을 항해하는 사람은 누구나 일평생 시험을 당합니다. 나는 시험이 없어요. 큰소리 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불신자에게도 있고, 믿음이 적은 자에게도 있고, 믿음이 큰 사람에게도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있고, 청소년, 청년들에게 있고, 장년과 노인들에게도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은 은혜 받지 못한 사람에게도 찾아오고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도 찾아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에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를 받자마자 성령 충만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말자 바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성령 충만하면 형통하고 축복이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습니다. 히브리서 4장 18절에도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죠. 예수님이 시험을 당했는데 죄 많은 우리 인간에게는 얼마나 시험이 많겠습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에게만 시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는 사람에게도 시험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금식 기도를 하셨는데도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죄가 많은 사람에게만 시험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죄를 적게 지은 사람에게도 찾아옵니다. 병들었을 때만 오는 것이 아니라 건강할 때도 옵니다. 비천할 때만 오는 것이 아니라 존귀할 때도 옵니다. 시험은 믿음으로 살지 아니할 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 때도 옵니다. 돈을 잘 못 벌 때도 찾아오고 돈을 잘 벌 때도 찾아옵니다. 실패했을 때도 다가오고 성공했을 때도 다가옵니다. 시험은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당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당합니다. 집 밖에서만 겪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서도 겪습니다. 평신도만 시험에 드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도 시험에 듭니다. 시험은 사람이 많이 몰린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전혀 없는 곳에서도 발생합니다. 인생은 시험의 연속입니다. 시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교육과 훈련적 시험입니다. 이것은 테스트 또는 훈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의 목적은 우리의 파괴와 몰락이 아니라 우리의 성장과 축복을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험을 잘 극복하면 유익과 성숙과 축복이 임합니다. 웬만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시험을 주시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유혹과 파괴적 시험입니다. 이것은 피해야 하는 것이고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유혹이라고 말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인류 최초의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 시험이 무엇입니까? 마귀가 뱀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함으로 시험에 넘어지게 합니다. 삼손을 무너뜨린 것도 유혹과 파괴적 시험이었습니다. F.B. 마이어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르게 하기 위해 시험을 주시지만 마귀는 우리를 내려가기 위해 시험을 준다고 했습니다. 하워드 크로스 박사는 마귀는 우리를 약하게 하기 위해 시험을 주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시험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는 기도는 우리를 시험에서 해방과 보호, 승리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시험이 초래할 수 있는 깊은 파괴와 어두운 상황의 미궁 속에 빠지지 않도록 하늘의 아버지께서 지켜 보여달라는 보호의 기도가 시험에 들지 않는 기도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시험을 주지 마시고 시험을 막아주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육과 훈련 또는 유혹과 파괴적 시험을 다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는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75세 때 창세기 12장 2절 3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축복과 번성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25년이 지난 100세가 되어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큰 땅도 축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너무 늙어서 더 이상 자녀를 낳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하나님을 향하여 의심하고 불신하며 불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시험에 들고 삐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향하여 의심뿐만 아니라 배신감을 느끼고 원망까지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로마서 4장 18절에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심치 않고 믿음을 견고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창세기 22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드디어 100세 때 독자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주시고 난 뒤에 모리아산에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약 주고 병 주는 것일까요? 주었다가 빼앗아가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미워하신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테스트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독자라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바침으로 하나님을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지켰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은 마귀의 유혹과 파괴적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육과 훈련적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시고 그를 더욱더 존귀케 하고 은혜와 복을 부어주셨습니다. 욥의 시험은 하나님의 교육과 훈련적 시험이 아니라 마귀의 유혹과 파괴적 시험이었습니다. 욥은 하나의 자녀도 아니고 모든 자녀들의 죽음과 조금의 재산이 아니라 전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피부암 같은 병에 걸렸고 친구들의 조롱과 정죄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아니지만 사탄 마귀가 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마귀가 주는 것을 허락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면 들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것을 허락하신 것은 욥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의 인생에서도 여러 번 크고 굵은 시험을 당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건강하시던 부모님, 제가 의지하고 기쁨이었던 부모님, 그 부모님께서 2013년도에 아버지께서 파킨슨병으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2014년도 어머니께서 패혈증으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2016년도에는 아내의 오래된 직장암 투병으로 또 이 땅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큰 시험이 연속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 낙심과 좌절과 실망은 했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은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하고 믿음을 저버렸다면 저는 시험에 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왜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다 데리고 가셨나이까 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깨달음을 주신 마음은, 그래, 내가 여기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시험에 지는 것이다. 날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아낌없이 주셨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는데 내가 어찌하여 원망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감사하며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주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 나도 너를 사랑하며 너의 부모와 아내를, 너의 사랑하는 자를 내가 데려간 것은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데리고 갔다는 그런 주님의 음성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지금도 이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시험을 허락하실까요? 첫 번째는 믿음과 사랑을 보시기 위한 거고, 두 번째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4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니, 시험을 당하면 괴로워하고 낙심해야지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은 곧 온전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온전이라는 말씀을 계속 강조합니다. 시험을 당하는 것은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조지 팍스는 악마도 병이 들면 천사가 된다고 했습니다.
악한 사람도 일단 병이 들고 나서 누우면 더 이상 악을 행할 수 없으므로 착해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에서 바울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교만해질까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바울을 망하게 약하게 한 것이 아니라 온전하고 강하게 만든 것입니다. 다윗도 사울 왕으로부터 시기와 미움을 받고 수없는 생명의 위험 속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이것은 다윗에게 크나큰 시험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시험 때문에 넘어지거나 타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해지는 그리고 온전해지는 그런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금을 용광로 속에 넣어서 정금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정결하고 순결하며 주님을 닮은 온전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시험을 당할 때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됩니다. 시험을 당할 때 순금인지 불순물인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더리라. 단련 이 시험을 통해 순금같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히브리서 5장 8절 9절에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고난을 시험을 피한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서 주님도 온전케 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난 당신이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라는 저자인 김병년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께서도 세 자녀의 아빠로서 셋째를 낳을 때 사모님이 뇌출혈로 그 자리에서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습니까? 목사님은, 김병년 목사님은 이 시험과 고통 가운데서 인간의 고뇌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따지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의지하고 찾고 그렇게 나아갑니다. 저는 이 책을 보고 깨달은 것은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무겁지만 또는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니, 나보다도 더 큰 시험을 당하는 목사님도 계시구나. 그러면서 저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하는 것은 절대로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온전함을 이루게 한 주님의 뜻이 있습니다. 왜 시험을 하실까요? 셋째는 큰 그릇으로 쓰임받기 위해서입니다. 사탄이 욥을 시험할 때는 하나님께 허락을 받은 만큼만 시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탄은 악한 자들 동원해서 욥의 재산과 자녀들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욥의 몸에 고칠 수 없는 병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감당하기 어려운 큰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욥기 1장 21절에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욥은 큰 시험을 당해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욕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욕하고 버리는 죄를 범했다면 욥은 참으로 불쌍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 모든 상황에 하나님의 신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자기에게 주어진 시험을 묵묵히 이겨냅니다. 그 결과 그는 갑절의 축복을 받고 후에 고통 가운데 인내하는 자들의 모델로 하나님께서 그를 크게 큰 그릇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요셉도 보십시오. 요셉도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의 시기와 미움, 가족에게 배신을 당하는 그 고통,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서 억울하게 누명생활을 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어려운 시험을 당했어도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원망하였더라, 불평하였더라, 하나님을 부인하였더라, 하나님을 떠나였더라, 그런 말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요셉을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복을 주셨더라. 이런 말씀만 계속 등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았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를 총리가 되게 하셨고 모든 것이 전화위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시편 105편 19절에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요셉을 단련시켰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요셉은 아무리 축복을 받아도 아무리 높아져도 교만하거나 타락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가족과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았습니다. 요셉은 시험을 통해 큰 그릇으로 되는 놀란 은총이 임했습니다. 다니엘도 보십시오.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경건한 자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지혜롭고 충성되게 감당했습니다. 처음에는 느부갓네살의 왕이 꾼 꿈과 그 해석을 보여야만 하는 시험을 당하고 나중에는 사자밥이 될지 모르는 시험을 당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서 사자밥이 될 수 있는 그 혹독한 시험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이 모든 시험을 이겼습니다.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다니엘은 더 큰 은총과 더 존귀한 그릇으로 쓰임받습니다. 다니엘 2장 48절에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의 어른을 삼았으며 다니엘은 시험을 통해 큰 그릇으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시험은 괴로운 것이지만 이기기만 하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면류관의 주인공이 됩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시험은 교육과 훈련적 시험과 유혹과 파괴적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시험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여주고 온전해지면 큰 그릇으로 쓰임받는 목적이 있습니다.
마귀의 시험은 무조건 유혹과 파괴적 시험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자에게는 시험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시험에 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시험에 지는 자에게는 시험이 올무가 되고 함정이 되어 고통이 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시험이 얼마나 많이 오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시험을 어떻게 이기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시험이 오지 않도록, 시험이 없도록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셨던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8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리라. 예수님이 친히 시험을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 당한 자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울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한 그 시험을 피할 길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는 아무리 큰 고통과 시험을 당해도 예수님만큼, 욥만큼 큰 시험을 하나님께서는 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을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감당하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않는다고, 또한 그 시험을 피할 길을 주신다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이김으로 온전함과 성장을 이룬 사람은 어떤 시험이 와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요셉과 다윗과 다니엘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모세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시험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불신과 원망과 불평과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 찼습니다. 모든 일이 시험이 되었고 범죄가 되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절대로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면 어떤 시험이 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시험이 없는 세상, 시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을 이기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예수님을 신뢰하며 우리 예수님께 기도함으로써 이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여주고 온전해지고 큰 그릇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함께 기도합시다.